사람은 누구나 일을 하고 휴식을 취하고 또 일을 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. 그런데 쉬었는데도 몸은 더 피곤하고 쉰 것 같지 않습니다. 왜 그럴까요? 푹 쉬었다고 생각하는데 늘 피곤하고 몸이 무거우신가요? 그러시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원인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, 조여사입니다. 여러분들, 사람들은 누구나 눈만 떨어지면 삶의 현장으로 달려갑니다. 열심히 일을 하고 또 퇴근을 해도 하루 일과 끝난 게 아닙니다. 저녁 퇴근 후에 삶이 또 있습니다. 회식도 있고 퇴근 후에 시간을 이용해서 자기개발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. 뭐라도 배우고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고 도태지지 않기 위해 짜투리 시간까지 허투루 보내지 않지요. 늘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휴일도 할 일이 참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늘 피곤하고 쉬는 날은 있어도 쉬어도 쉰 게 아닙니다. 제대로 쉬어본 게 언제인지 까마득하게 느껴집니다. 이상합니다. 어제도 분명히 쉬었는데 몸은 천근만근 무겁고 더 힘들고 피곤하니 이게 무슨 조화인가요? 너무 피곤하다 보니 몸에 뭔 이상이 있는 건가? 뭐 별 생각이 다 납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, 쉰다는 것은 무엇인가요? 그냥 다니던 직장에서 정해진 휴일날 그 하던 일을 멈추고 안 하는 게 쉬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맞는 말이기는 합니다만 쉬는 건, 휴식을 취하는 건 하던 일을 안 하는 게 쉬는 게 아닙니다. 그럼 진정한 휴식이란 뭘까요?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진정한 휴식이고 제대로 쉬는 겁니다. 집안일도 누구를 만나는 것도 모두 다 안 하고 쉬는 게 제대로 쉬는 겁니다. 그런데 그렇게 쉴 수가 있을까요? 누구 마음대로 그렇게 쉽니까? 그렇게 쉬라고 놔두지 않습니다. 이것저것 할 일도 많고 가장이시라면 시간 될 때 아이들이랑 또 놀아줘야 됩니다. 그리고 뭐 나들이도 또 가야 하고 또 밀렸던 집안일들도 내 손길을 기다리고 있네요. 요즘에는 집안일 남녀 구분이 없이 해야 합니다. 집안일 도와준다는 말 써도 안 되는 세상이잖아요. 남의 일이 아니니까 함께 해야지 돕는다는 말 쓰면 혼납니다. 또 쉬는 날 볼일은 왜 그렇게 많이 생기는지 여기저기 다녀야 할 곳도 많아요. 그렇다 보니 쉬는 날 쉬는 게 아니고 더 바쁩니다. 그런데요, 어디를 안 가고 집에서 그냥 쉬었는데, 그런데 과연 제대로 쉰 걸까요? 몸은 아무것도 안 하고 쉬었는데 머리는 못 쉬었습니다. 잘 안 풀리는 일 때문에 머리가 복잡하고 아픕니다. 아, 그거 빨리 처리해야 되는데, 아, 잘 안 되면 어쩌지? 아우, 또 그 저 밉살 맞은 놈 하나 있는데 어제 나한테 하던 꼬라지 재수없게 들이대던 그놈, 아우, 이놈을 어쩔까? 뭐 이런저런 생각에 스트레스로 머리가 아프고 피곤해서 늘어집니다. 그러니 다음날 출근을 하면 피곤해서 하품만 합니다. 몸은 천근만근 물 먹은 솜이 되고 잠만 쏟아집니다. 이런 증세가 다 쉬는 날 제대로 못 쉬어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제대로 된 휴식이란 아무것도 안 하고 머릿속을 비우고 멍 때리며 쉬는 게 쉬는 겁니다. 그런데 그게 말대로 그렇게 쉬운가요? 다 그렇게 쉬고 싶은 날이 하루라도 있었으면 합니다. 그렇지만 산다는 것은 쉬는 것도 내 맘대로 안 됩니다. 제 얘기 좀 해볼까요? 저도 쉬는 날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라도 쉬어봤으면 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저도 요즘 너무도 바쁘고 피곤합니다. 사는 게 뭔가요? 참 바쁘고 피곤하네요. 제가 하는 일이 기본적으로는 누구나 다들 하는 살림살이 집안일입니다.
그리고 알바를 제가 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유튜브 하고 있고, 뭐 일주일에 한 세 편 정도 올리려면은 많이 바쁩니다, 이게. 그리고 애물단지 복둥이가 일을 많이 만들어줍니다. 그 복둥이가 그렇게 일 많이 만들어줄 줄 몰랐습니다. 아주 힘들게 해요. 그리고 저도 또 직장에서 쉬는 날이 있습니다. 그 쉬는 날이 저는 더 바쁘네요. 직장에서 하던 일을 안 하는 날이지 저한테 휴식은 아닙니다. 쉬는 날은 일하느라 대충대충 해온 집안일들이 다 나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집안일 해야죠. 저는 또 성격상 할 일을 뒤로 미루고 못 쉽니다. 그래서 일 놔두고 쉬면은 안 편해요. 더 피곤해요. 그래서 밤중이 되더라도 하던 일을 끝내고 쉬어야 마음이 편합니다. 일단은 제가 복둥이를 데리고 산책을 나갑니다. 저도 운동도 할 겸 그렇게 한 시간 정도 운동을 시키고 들어와서 식구들 출근시키고 복둥이 씻기고 털 말리고 또 반찬 몇 가지 해야 되잖아요. 장 보러 갔다 와야죠. 그래서 장 보고 와서 반찬 몇 가지 만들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집안에 잡다한 일들 그걸 하다 보면 아침도 안 먹었는데 세 시가 되는 날이 허다해요. 잠깐 엉덩이 좀 붙이고 앉아보려고 하면은 복둥이가 또 달려듭니다. 많이 기다리고 있었죠. 일을만 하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앉자마자 놀자고 하면서 달려들어서 뭐 깨물고 놀아달라고 난리를 칩니다. 출근하는 날은 어쩔 수 없이 집에 혼자 있으니까 해바라기처럼 계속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. 그리고 졸졸졸 따라다니고 그럽니다. 그래서 제가 일을 하면서도 복둥이 눈치를 봅니다. 어떤 날은 불만 가득한 눈으로 계속 저를 바라보더군요. 그러다가 제 소지품에다가 오줌을 싸더라고요. 일부러. 자기한테 관심 안 가져준다고. 엿먹어라 이거죠. 그리고 소파 밑에 숨어서 들어가가지고 안 나와요. 아, 아주 일을 만들어주는 분 중에 한 분이 멍멍이에요. 그래서 또 뭔 짓을 할까봐 제가 일을 하면서도 계속 돌려다보면서 복둥이 눈치를 봅니다. 그러다가 잠깐 쉬면은 그렇게 놀아달라고 공도 물어다가 손에다 지켜주고 장난감 뱀도 물고 가져와서 제 손에다가 자꾸 올려놓습니다. 던지라고. 던지면 지가 가서 물고 오겠다 이거지요. 그러니 어떻게 안 놀아줘요. 잠깐 놀아줘야죠. 그리고 틈만 나면 또 저는 또 유튜브 그 관리하고 신경 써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참 바쁩니다. 저녁에 영상 하나 찍을 준비하고 저녁을 먹고 촬영 하나 하면은 열한 시, 열두 시가 됩니다. 이런 날이 쉬는 날인가요? 집에 있는 날이 할 일이 더 많고 아주 힘들어요. 저는요, 멍 때리는 시간 참 좋아합니다. 가끔은 아무 생각 없이 멍하니 그렇게 있는 시간, 그게 저는 쉬는 시간이거든요. 요즘은 멍 때릴 시간 없습니다. 에휴, 쉴 때는 참 제대로 쉬어야 하는데 저는 요즘 제대로 쉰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요, 쉰다는 건 사람마다 그 의미가 다를 수 있습니다. 어떤 사람은요, 버스에서 드르륵 드르륵 코까지 걸어가면서 아주 쪽잠을 달게 자더군요. 잠깐 아주 꿀맛 같은 휴식이었을 수도 있습니다. 저는 버스에서 잠을 잘 못 자는데 어느 날은 많이 피곤했나 봐요. 깜빡 졸다가 느낌이 이상해서 눈을 떠보니까 종점이더군요.
버스 기사님이랑 같이 내렸어요. 여러분들 이런 말 들어보셨는지요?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. 노는 것도 놀아본 놈이 잘 논다. 이놈 저놈에서 좀 거시기 합니다만 그런 말처럼 휴식도 완벽하게 취해본 경험이 있는 놈이 효과적으로 잘 사용한답니다. 그런 사람들은 또 이런 말도 합니다. 쉴 때는 아무것도 안 해야 돼. 하던 일도 생각하지 말고 쉴 때는 다른 생각하면은 그 다른 생각하는 순간 휴식은 끝이다. 이런 말을 합니다. 말은 그렇지만 그게 그렇게 쉬운가요? 그리고요, 우리나라 조직사회 분위기가 일과 휴식을 구분짓지 않고 퇴근 후에도 일과 이어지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리고 일 중독도 있습니다. 퇴근 후에도 일보따리 싸들고 집으로 갑니다. 뭐 급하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래도 일에 휘둘리키니까 힘이 빠집니다. 그리고요, 일을 하지 않는 상태를 쉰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일복 많은 사람은요, 이 일 쉬면 또 다른 일 생깁니다. 저도 직장일 쉬는 날 집안일이 더 많으니 못 쉽니다. 여러분들 혹시 휴일에 푹 쉬셨다고 생각하시는데 많이 피곤하신가요? 그러시다면 쉬는 날도 일 생각으로 머릿속에서는 업무에서 빠져나오시지 못한 건 아니신가요? 아니면 직장 업무보다 더 힘든 집안일들 때문에 골머리가 아프지는 않으신가요? 그것도 아니시라면 스트레스가 쌓여서 에너지가 다 소모되고 체력이 바닥을 쳤을 수도 있습니다. 우리는 살면서 휴일을 나만을 위해서 쓸 수가 없습니다. 나만 생각할 수가 없는 게 현실이지요. 그렇더라도 가끔은 머릿속을 비워내는 멍 때리는 시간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저도 요즘은 멍 때리는 시간을 잘 못 만듭니다만은 전에는 꿀맛 같은 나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던 때가 있었습니다. 항상 새벽에 밖에 나가서 운동을 했었어요. 조그만 동산 산인데 그 공원을 한 시간 걷고 집에 들어와서 근력 운동을 한 시간 하고 샤워를 하고 아침을 먹습니다. 다들 나가고 혼자 커피 한 잔 때립니다. 신문도 읽어가면서 티비도 봐가면서 그 시간이 너무 좋습니다. 운동으로 상쾌해진 기분으로 근력 운동으로 또 짱짱하게 다져놓고 개운하게 샤워하고 허기진 배를 채우고 신문을 보면서 커피 한 잔 때리는 시간, 전 그 시간에는 전화가 와도 안 받습니다. 꿀맛 같은 시간 뺏기는 게 싫어서죠. 그렇게 시작되는 하루는 무얼 해도 기분이 죽입니다. 요즘은 바빠서 운동만 틈틈이 하고 있고요. 느긋하게 커피 때리고 신문 보는 건 종 쳤습니다. 가끔은 공원 벤치에 앉아서 잡초와 나무와 하늘을 바라보며 멍 때리는 시간을 만듭니다. 오 분 아니면 뭐 십 분이라도 그 시간은 참 너무 좋더군요. 자주는 못하지만 그러고 나면 머리가 좀 맑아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사람은 각자 쉬는 방법이 다르겠지요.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. 나는 제대로 쉬고 있는지, 나를 위해서 제대로 쉰 적이 있기나 했었는지. 아마도 제대로 쉰 날은 없고 하던 일을 안 하고 다른 일을 했던 날만 있을 겁니다. 또 옛날 얘기 한번 하고 가야지요. 옛날에 우리 엄마는 그러셨어요. 에이구, 죽으면 썩어질 몸뚱아리 아끼면 뭐하나 그러시면서 계속 일만 하셨어요. 일을 안 하면은 몸이 아프시고 일만 잡으면 아픈 데가 없답니다.
그러셨어요, 우리 엄마는. 우리 엄마는 참 바보예요. 그렇게 몸을 안 아끼고 계속 일만 하시더니 온몸이 안 아픈 데가 없이 병이 나더군요. 일하는 게 좋다 하시던 엄마를 닮아서 저도 일하는 게 좋습니다. 요즘은 제가 좀 바쁘게 삽니다. 알바에 집안일에 유튜브에 멍멍이 관리까지. 오늘은 이발기 사다가 또 이발까지 해줬네요. 처음이라서 좀 그렇기는 해도 할만하던데요. 다 늙어서 너무 바쁩니다. 그래도 사는 재미, 사는 맛이 납니다. 아직은 뭘 할 수 있다는 것. 도전을 하고 바쁘게 살다 보니 머릿속에 잡념이 들어올 시간도 없고 또 시간을 금쪽같이 쪼개서 써야 유튜브 영상 한 편이라도 더 준비를 하게 되더군요. 그래서 요즘 조여사는 커피 때릴 시간, 멍 때릴 시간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, 산다는 건 일하고 쉬고 또 일하고 천년만년 살 것처럼 그렇게 내 자신을 혹사시키면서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아야 하나 봐요. 요즘 부부들 너무도 바쁩니다. 그래서 퇴근 후 집안일 같이 해야 합니다. 그래야죠. 똑같이 밖에서 일하고 퇴근해서 아내는 집안일 하느라 정신없는데 남편은 쉬고 있으면 쌈박질 납니다. 한판 붙을 수 있어요. 같이 하면 훨씬 빠르고 수월합니다. 집안일을 함께 하지 않는다면 아내는 많이 힘듭니다. 서로 도와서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어야 내일 또 직장으로 달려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지금까지 주절주절 드린 말씀은 다들 아시는 얘기지만 실천하며 살기는 쉽지 않습니다. 산다는 것은 제대로 쉬는 게 어렵습니다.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쉬는 날, 아무것도 안 하는 날로 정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. 감사합니다.